자, 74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나와 있는데 요 놈에 대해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찾으래요. 자, 1번부터 가볼게요. 길이 루트 3에서 1 뺀 놈의 제곱, 4에서 마이너스 2를 뺀 놈의 제곱. 그러면 앞에는 2의 제곱이니까 4고 뒤에는 6의 제곱이니까 36, 즉 루트 40이 되면서 2루트 10으로 답이 맞죠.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그 다음 2번 중점 x끼리 더해서 2로 나누고 y끼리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죠. 1 더하기 3을 2로 나누고 마이너스 2 더하기 4를 2로 나누고 그러면 2,1이 나와줍니다. 그러면 2번도 맞습니다. 됐나요? 자, 이제 3번 갑니다. 3번은 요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몇 대 몇으로? 3대 2로 내분한대요. 그 점을 P라고 한답니다. 자, 그럼 구해봅시다. 내분점. 3 더하기 2 분의 3 더하기 2 분의 대각선 곱해서 9, 대각선 곱해서 2, 대각선 곱해서 12, 대각선 곱해서 마이너스 4. 됐습니까? 자, 그럼 이 내분점이라는 게 지금 5분의 11, 5분의 8이 나와주죠. 그럼 지금 나와 있는 2,5는 안 돼요. 맞나요? 그래서 3번이 답이 돼주겠죠. 자, 나머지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4번 A가 1, 마이너스 2고 B가 3,4인데 얘를 3대 2로 외분을 한대요. 그 점을 Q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외분점 구해봅시다. 3에서 2 빼고 3에서 2 빼고 분의 분의 대각선 9, 대각선 2 빼주고요. 대각선 12, 대각선 마이너스 4 빼면 플러스 4. 결국 이 Q라는 점은 7,16이 나와주죠. 그래서 이 조건에 만족을 합니다. 됐습니까? 이제 마지막 5번 보시면 돼요. 자, 5번은 요거 3번 지울게요. 자, 5번. 두 점 AB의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아래 좌표는 5,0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요 아래 좌표를 내가 지금부터 X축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A, 0이라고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AR은 루트 a-1의 제곱에 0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 br, 그럼 얘는 a-3의 제곱 플러스 0 마이너스 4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얘 둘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어차피 제곱해서 루트 벗겨도 상관없습니다. 전개해볼게요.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플러스 4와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플러스 16. 그럼 좌변 우변에서 a제곱 없애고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5가 마이너스 6a 플러스 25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4a는 20, a가 5가 나와주죠. 아, 얘가 5,0이었구나. 그럼 조건에 만족을 하죠. 그래서 5번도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틀렸죠.